안녕하세요. 규민이의 종합게임의 규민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노바디스 한 번 더 들고 왔습니다. 제 첫 노바디스 영상을 안 보신 분들께 잠시 설명을 하자면, 정부의 허가받은 암살을 은폐해야 되는 그런 임무를 맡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체를 숨기고 증거를 파기하고 제가 거기에 있었다는 증거를 절대 남기지 않는 범죄 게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사 회차 시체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시체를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게임 스타트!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써있는 작전 오 볼트 무더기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큐백의 책임 선전자인 소피아 바스케츠는 몇 달 동안 미국 내에서 도망다녔다. 하지만 솔트레이크 시티의 공중전화를 도청해 음성이 일치하는 걸 토대로 그녀의 위치를 알아냈다. 그래서 그녀는 도시에 버려진 동네에 처리되었으니 적절하게 처리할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러면 현장으로 들어가 봅시다. 어, 아, 이게 그 여성분의 시체인 것 같고요. 갈고리로 찔러 죽인 건가? 그 다음에 S를 눌러서 있는지, 스프레이 캔, 목재, 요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공간을 찾으러 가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우선은 지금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겠으니 한번 힌트를 보고. 골목에는 시신을 안전하게 숨길 만한 곳이 없습니다. 거리에 쓸만한 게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아, 오케이. 이쪽을 눌러야 되고, 여기가 그 골목이니까, 오케이, 우선 시신을 놓고 다닙시다. 네, 시신을 놓고 도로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오래된 비디오 가게도 있고, 여기 전화기도 있고, 공중전화를 사용하려면 돈이 필요하다. 돈도 찾아야 되고, 벤츠! 어, 지렛대로 삼을 거 갈고리를 통해서 열어봅시다. 아, 시신을 우선 여기다 버리면 될 것 같고, 지금 남은 게 너무 많이 남아있고, 우선은 시신을 들고 한번 나가봅시다. 열고 시신을 넣고, 이렇게 하면 원래 끝나긴 하거든요.
그치. 이러면 너무 쉽거든요. 그래, 하수도에 버리는 건 너무 간단한 생각 같아. 트렁크도 잠겨있고. 갈고리로 여기도 열어? 아, 닫을 수가 없다고? 아, 나 시신 들고 있니? 아이, 미안해. 알겠어. 아우씨, 안 들고 다니면 되잖아. 아, 안 들고 다녔는데. 아, 이러면 주인이 올려나? 이렇게 해서? 뭐야? 이러면 뭐 주인이 오든가 뭔가 해야 되지 않나? 스프레이를 뿌렸으면? 아, 나무 목재. 아니, 어떻게 꺼? 침착하자. 다 넣어. 빨강색만 빼보자. 그치? 이런 거 경보하면 원래 빨간색이니까. 그래, 차에 탔어 이제. 아, 여기도 있구나. 동전. 동전으로 전화를 걸어봐야겠지? 이제? 동전 사용하기. 끊기. 잠깐 다시 걸자. 아니야, 다시, 다시 끊어. 제대로. 그렇지, 걸렸어. 제대로 걸렸고. 구일일. 아, 잠깐만. 구일일에 걸면 안 되지 않나? 여기에 버려진 차가 있어요. 이번은 긴급 상황 대처용. 그 다음에 잠깐만, 차 견인도 있고 번호가 지금 세 개가 있거든요. 뭐 For a good time call 제니퍼에서 구팔육 구팔육 오구구이. 그러면 구팔육 오구구이로 한번 걸어볼게요. 구팔육 오구구이. 여기는 무슨 전화야? <clears throat> 여기는 차량 견인이거든요. 제레미, 좋은 시간을 보내 전화 주시주라. 젠장 버질 같은 친구놈들이 버질이 장는 전화? 어느 화장실에서 봤다고? 이게 뭐야? 그냥 장난으로 쓴 번호 같고. 외로우신가요? 이거 상관없을 것 같고, 차량 견인? 이거를 걸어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견인시킬 수도 있겠지만 지금 그래봤자 무슨 의미가 있지? 그럼 차에 태울까?
아니, 차를 열었는데, 아, 진짜. 어디다 걸어야 돼, 돈을 대체, 동전을. 전화를. 구일일도 안되고, 얘 안되고. 그러면 오오팔 팔육오오? 아, 오삼팔이구나. 오오팔이 아니구나. 오삼팔 팔육오오. 이건 어디 전화? 쓸데없네요. 그렇다고 견인차를 부르기에는, 그치. 그러면 구일일에 다시 전화해보는 게 맞는데. 경찰을 이쪽으로 끌어들여야 되나? 내가? 경찰서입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에 버려진 차가 있어요 했으니까 이걸 하든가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해봅시다. 다치셨나요? 감정만 상했어요. 어? 경찰차. 아니야, 이것도 아닌가? <laughs> 그래, 경찰 아니면 다시. 긴급 상황이에요. 전화를 걸었는데 상대가 멍청이라니. 아이씨, 무슨, 아, 이거 기만죄야 이거? 아, 참. 아, 제가 언제 기만했어요. 아. 그래, 열쇠가 없다면 당신 대신 자동차를 옮겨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 스프레이를 이래서 쓰라는 거였구나. 버려진 것처럼. 이런 다음에 전화를 걸라고? 근데 지금 무슨 의미가 있냐는데? 자동차의 중앙 패널에 있는 버튼을 눌러? 아씨. 아, 알겠어. 시신을 넣고 여기다가 넣으라는 거 아니야. 그럼 닫고, 그럼 전화를 걸어. 그럼 전화를 받을 거 아니야. 그치, 견인 및 압류, 버려진 차량. 얼마나 오랫동안? 최소 몇 주. 최대한 빨리 사람을 보내겠다. 가져갈 거 아니야. 두 시간 후. 들키나? 뭐야 이건? 당신의 차량은 그린 애브뉴 사일오오 번지에 견인되었다. 기다리라고 밤까지.
갈고리 하나 남았네? 개조심. 전선? 뭐야, 하나 더 있는데? 고기. 아, 고기 먹여서 조용히 하라고? 갈고리로? 아, 전선이랑 갈고리를 합쳐야 되나 보다. 그치? 해서? 어, 어, 어떻게 써야 되나? 올라가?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하라고? 고기를 올려놓고 걔가 먹으니까 여기서 올려. 그럼 나는 지나가면 되지. 아까 이게 봤던 제, 아까 봤던 차인가? 여기 뭐야? 스크루드라이버 자주 나오네 참. 그 다음에 배터리도 하나 찾아야 되는 것 같고, 철창? 아니, 안쪽에서. 그 다음에 소화기, 의자, 에어백을 빼내라고? 설마 이거 합쳐? 에어백에 바람을 넣을 수는 있겠지만 무슨 소용이지? 아니, 에어백을 빼서 뭐 하는데? 아, 에어백에 바람을 넣어서 끼워야 되나 보다. 그치, 에어백에 바람을, 아, 이렇게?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삼십일 상관없는 것 같고, 아, 여기가 나가는 문이고 아무것도 없고 망가졌고. 그러면 스크루드라이버 여기 배터리 있지 않을까? 아니네. 아, 배터리. 방향. 이거 방향, 이거 방탈출에서 많이 보던 방향키인데 이거. 둘, 넷, 여섯, 일곱 개. 둘, 넷, 여섯, 일곱 개니까 보자. 아래, 위, 왼쪽, 아래, 위, 왼쪽, 위, 오른쪽, 오른쪽, 위. 아래, 위, 왼쪽, 위, 오른쪽, 오른쪽, 위. 오케이. 열쇠. 이 열쇠가 차 열쇠? 아니면 여기 열쇠? 아니네. 우선 배터리부터 넣어볼게요. 포크리프트는 십사 킬로그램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내가 그거 했던 차니까, 아, 이 차네. 이 차예요, 이 차. 낙서되어 있는 차. 잠깐 초기화해봅시다.
보자. 제가 빼내야 될 차는 여기고, 그러면 어차피 이건 제가 봤을 때 가운데로 와야 돼요. 그러면 하나 밀고 밀고 돌아서 내려서 이쪽으로 쭉 밀고 제가 밑으로 내려가고 다시. 어, 잠깐만요. 지금 저 차 넣으면 안 돼. 제가 지금 여기 가서 이쪽에 루트를 뚫어놔야 돼요. 지금 밀어서 이렇게 뚫어놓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쪽에서 돌려서, 오, 밀면 안 돼. 오씨, 헷갈려. 좌우가 진짜 헷갈리네 이거. 여기까지 밀고 돌려 빠져나와. 돌리고 왼쪽 왼쪽, 아니 왼쪽이 아니네. 이렇게 올리고 쭉 밀어. 이거 어떻게 작동시키는데? 아, 아 이게 조작기야? 아이씨. 아, 이게 폐차기 조작기였구나. 폐차기 뭐야? 열고 됐다. 아, 이 차 아니기만 해봐. 이 차밖에 없는데. 됐어. 설마 이거 원상태로 다 해놓으라고? 아이 설마 이거 다 원상태로 못해놔. 초기화? 아, 오케이, 다행이다. 아, 보자. 이거 닫아놓고 여기서 있던 게, 아, 아 열쇠. 열쇠 안 났네. 열쇠 놓고 그 다음에 에어백을 다시, 그치, 터트리고 걸려놓고 이쪽 넣어놓고 소화기 스크루드라이버 하면 제발. 아니, 와, 깜짝아. 배터리를 안 넣었어. 배터리. 와, 야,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You continue to impress, Asset. Perhaps we should start instructing our assassins to provide you with more of a challenge.
뭐야, 뭐가 문제야?
Vasquez was crucial to Q one hundred's efforts in acquiring and retaining top talent.
고철장.
She's going to be missed.
알겠어, 고철장 갈게. 근데 고철장 어떻게 가? 아, 여기로 가야 된다고? 아이씨, 가는 게 애매해. 잠깐, 아니지, 이걸 먼저 풀면 안 되는구나. 풀고 내려. 그 다음에 갈고리 버려버려. 됐어? 아, 오케이. 어! 아씨, 어렵네요.